아, 앙상블이라고요?
앙상블 모델이 더 북쪽에 가
이게 도대체 <laughs> 무슨 말인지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
아니 조금 더 싸워야 되는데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멱살 잡고 예, 네.
아니, 예보의 기본을 기본을 따지셔야죠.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까?
아니, 그럼 그런 모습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서 더 보여드리면 방송 불가 정도가 될 것 같아서.
네.
네, 오늘도 한번 힘차게 외쳐보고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예썰!
Yes, sir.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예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예보는 블랙박스다 이런 얘기로 대화를 나눠봤는데 오늘 주제는 예보는 수읽기의 연속이다. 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수읽기의 연속이다.
수읽기가 제가 알기로는 바둑 용어로 알고 있는데요.
음,
바둑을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과정에서 앞으로 벌어질 일을 미리 예측해 보는 것을 수를 읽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맞아요. 몇 수 앞을 읽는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두 분이, 두 분 다 예보관이신데 업무가 좀 다르시잖아요. 이게 어떻게 구분이 돼 있나요?
예보라는 게 기간별로 조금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초단기부터 단기, 그리고 중기, 장기에 이르기까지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 부분은 예보관님께서 설명해 주시죠.
음,
예, 제가 좀 말씀드릴까요?
네.
초단기는 지금 현재부터 앞으로 여섯 시간 동안에 벌어질 기상현상을 한 시간 간격으로 계속 예보를 해드리는데 이 예보를 발표하는 게 십 분마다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굉장히 호흡이 짧죠?
그러네요. 화장실도 가기 힘든 시간이에요.
예. 예, 그래도 초단기 팀이 세 명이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여유는 있습니다만 이 초단기 예보 기간을 지나서 오늘부터 모레까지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하게 접하는 단기 예보입니다.
음, 네. 그쵸, 네.
내일의 날씨는 어떻습니다. 모레의 날씨는 어떻습니다.
음, 네.
이게 바로 단기 예보고요.
저도 제일 많이 찾아보는 예보네요.
그렇죠.
네.
그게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예보입니다. 그리고 중기 예보는 그 이후부터 열흘까지의 예보를 중기 예보라고 하는데요.
음, 음,
여러분들이 흔히 접하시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일 개월 예보, 삼 개월 예보, 계절 예보 이렇듯 장기 예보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음. 그러면 한 시간마다 예측을 해야 되는 초단기 예보랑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후를 내다봐야 되는 장기 예보랑 어떤 게 더 예측하기 힘든가요?
비유를 조금 해본다 그러면 단거리 육상 선수하고 마라톤 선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단거리 육상 선수는 등치도 크고 저처럼 근육도 많은, 네, 근육 많으시네요.
음. <laughs> 아무도 <laughs> 인정을 안 하는.
단거리 선수, 예. 그런 분들이 내는 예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예보는 결정론적 예보입니다.
음.
확정적으로 이 지역에 몇 시에 얼마 정도의 비가 오겠습니다 라는 이런 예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장기 예보로 간다라면 통계적인 자료를 가지고 그 통계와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 평년이라고 하는 자료보다 기온이 높겠다 낮겠다, 강수량이 많겠다 적겠다, 이렇게 통계적으로 예보를 내는 거기 때문에 예보를 생산하는 단계부터 그 다음에 결과를 내놓는 부분까지 단기 예보하고 장기 예보는 다른 분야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아, 그 정도로 나오는구나. 음, 음, 어,
이게 보는 자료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네.
삼 개월 뒤는 얘기가 좀 다른 것이 전체 지구를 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네, 맞습니다.
아, 다른 나라 상황도 봐야 되고.
뭐 북극의 경우 얼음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스케일을 넓게 해서 전 지구의 어떤 동태를 살펴야 됩니다.
아, 그러면 해외 기상청이랑 협력도 많이 해야 되겠네요. 그쪽 자료도 가져오고.
이게 전 세계 백팔십여 개 국가가 더블유엠오 세계기상기구에서 약속한 양식에 맞게 관측 자료를 공유하고 있어요.
오, 그렇구나.
우리나라 경우에는 뭐 가까운 데는 북한에서도 스물일곱 곳의 에이더블유에스 자료를 받고 있고요.
아, 북한에서도 자료를 받아요?
네, 기상이라는 분야가 이해 득실을 따지지 않고, 그러니까 날씨가 지구를 돌고 돌기 때문에 이해 타산 없이 선의로 협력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오, 음, 네네. 어, 완전 지구 공동체네요. 그럼 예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건지 또 궁금하거든요. 슈퍼컴퓨터 말씀하셨는데 컴퓨터가 다 계산을 해서 짠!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건가요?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몇 초 뒤에 바닥에 닿는다를 중력의 법칙으로 계산할 수 있듯이 이제 기상의 이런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의 흐름을 방정식화하고 변수들을 이제 넣는 거죠.
네.
측정한 현재 실제 관측값들을 온도, 습도, 뭐 바람 등을 넣으면 방정식이 풀어지고 다음 단계가 계산되어지는 원리입니다.
음,
근데 모든 방정식들이 규명된 것은 아니고 이제 자연 법칙이라는 것이 이것을 반드시 준수하는 방향으로 자연이 흘러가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그런 자연 법칙과 비슷합니다.
음, 음. 어, 신기하네요. 그러면 슈퍼컴퓨터는 정확히 어떤 컴퓨터를 말하나요?
이제 그 방정식을 빠르게 풀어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는 일 년에 두 번, 유월과 십일월에 계산 성능을 바탕으로 상위 오백 개의 랭크를 매깁니다.
아,
그래서 편의상 이 오백 개의 순위 안에 들어가는 컴퓨터를 슈퍼컴퓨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그럼 순위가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은 오백 위에서 약간 밖으로 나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도에 도입한 사 호기를 쓰고 있기 때문인데 올해 말에 오 호기가 도입이 되면, 어, 그렇다면은 상위 십 위권 내지는 그 이내로 진입할 수 있을 걸로.
네. 음, 갑자기 껑충 뛰어오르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기술이 워낙 발달이 빠르다 보니까 발표할 때마다 순위가 거의 실시간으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럼 슈퍼컴퓨터가 생산해내는 자료들은 어떤 자료인가요?
네, 슈퍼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지상부터 상층까지 매우 많은 자료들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모두 예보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자료들입니다.
이 슈퍼컴퓨터가 하루에 생산해내는 그 자료의 양 자체는 신문으로 따지면 수백만 장 정도 매우 많은 양의 정보를 생산해내는데, 그렇죠.
그럼 그걸 어떻게 다 봐요?
그래서 지상부터 상층까지 정말로 필요한 부분들을 예보관들이 보면서 예보관의 경험과 그동안의 노하우를 가지고 구성해내게 되고요.
네.
실제로 슈퍼컴퓨터에 있는 모든 자료들을 다 볼 수는 없습니다.
음. 그렇죠.
예.
네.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너무 많아서 저희도 다 보지는 못하고요.
음.
어떤 걸 볼 것인가가 사실 그 예보관의 노하우이자 역량입니다.
아. 그러니까 슈퍼컴퓨터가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예보관 분들의 능력이 없으면 그게 뒷받침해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네요.
네.
네.
네. 그럼 이 예보관 분들의 하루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게 또 궁금하네요.
일단 이혜성 아나운서님 일어나시면 바로 빵 생각하시는 것처럼 네, 저희도 기상과 동시에 기상을 생각합니다.
<laughs> 어떻게 하셨지? 아, 기상과 동시에 기상을?
네, 네, 괜찮았나요? 네.
어, 라임이 괜찮은데요?
네, 창밖을 보면서 어제 예측한 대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일단 확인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어지는 하루는 분석과 협상과 선택의 연속인데요.
아,
일곱 시 오십 분에 회의가 있는데 이 회의는 어떤 회의냐면 밤새 그간 열세 시간의 야근을 마친 총괄 예보관 팀이 새로 이제 출근한 사람들에게 밤, 밤 동안의 상황이 어떻게 진행됐는지를 전하는 인수인계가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아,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자리에 돌아오면 이제 실황부터 파악을 하죠. 관측이나 레이더, 위성을 통해서 우리나라 주변에 어떤 현상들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앞을 내다보기 위해서 이제 밤 사이에 슈퍼컴퓨터가 또 계산해낸 새로운 결과를 이제 검토하게 되고요.
음, 네.
잠깐 점심 식사를 하러 또 가는 틈이 있습니다.
음, 점심 식사는 그럼 보통 구내식당에서 하시는 거죠?
네.
얼마나 시간이 있어요?
국가기상센터의 예보관들은 한시도 자리를 비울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 팀이 열 명 정도가 되는데 점심시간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아, 네네.
연속적으로 예보하고 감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씩 인원을 나눠서 식당을, 구내식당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구내식당 다 아시겠지만 가면 줄이 많이 서 있죠.
네. 어, 네. 맞아요. 늘 그렇죠.
예보관들은 가면 청장님이 앞에 서 계셔도 그 앞으로 새치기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특권이네요.
네, 그거 하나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점심 식사 이후는 어떻게 보내시나요?
두 시, 오후 두 시에 저희가 정말 중요한 회의가 있어요. 어, 국민분들께서 여덟 시, 아홉 시 뉴스로 통해서 이제 접하게 되시는 그 중요한 예보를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그쵸, 네.
그래서 밥을 먹고 나면 두 시 토의에 대비해서 설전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전투를 준비합니다, 저희는.
오, 전투요?
네.
그 토론이 거의 전투 수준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분이서 한번 그 전투 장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 항상 하던 전투라 뭐
<laughs> 아니, 손까지
갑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받아 붙이시고.
네, 그러면 흔히 여름철에 나타나는 호우 지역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의 부분에 대해서 어, 실제로 벌어지는 걸 한번 말씀을, 예,
네, 지금 전혀 짜지 않았습니다. 네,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예.
네.
네네, 네.
그러면은
네.
지금 현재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의 상당원위가, 고상당원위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하층 제트가 지금 많은 곳은 그 강한 곳은 오십 나트까지 불고 있는 상황인데, 상층 제트 자체가 약간 북쪽으로 부편하는 경향도 있고 이 발산장 자체가 중부 쪽에 형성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호우는 분명 중부지방에 걸릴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 분석팀에서는 결과가 그보다는 좀 더 남쪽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정하시는 거는 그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가 중부지방에 유지가 된다라는 가정하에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데, 사실 그 북태평양 고기압 아래쪽을 받치고 있는 태풍을 고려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 태풍이 계속해서 돌면서 북태평양 고기압으로 지금 따뜻한 난기를 펌프질하면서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는 건데, 앞으로 이 태풍은 중국으로 상륙하면서 세력이 약화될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어서 저희가 보기에는 전북권 내지는 충남 남부권이 가장 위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앙상블 예측 결과에서는 오백 헥토파스칼의 오팔팔공 라인 자체가 어, 결정.
아니, 잠깐만요.
종 모델보다 앙상블 모델이 더 북쪽에 가,
아, 앙상블이라고요? 이게 <laughs> 무슨 말인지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
아니 조금 더 싸워야 되는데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멱살 잡고, 예, 네.
아니, 예보의 기본을 기본을 따지셔야죠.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까?
근데 지금 두 분 너무 멋있으셨어요. 저 깜짝 놀랐거든요.
그런가요?
아니, 정말 일반인들은 알아들을 수 없는 용어를 막 쏟아내시면서, 근데 두 분 이렇게 회의하면서 진짜 막 멱살까지 잡고 그런 일이 있나요?
<laughs> 아, <laughs> 네. 뭐 게임을 하다가도 계속 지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이것도 약간 의가 좀 상할 수 있을 만큼의 설전이 됩니다. 네.
아, 정말 그럼 막 목소리 높아지고 화내고 그러나요?
그럼요. 그동안 이십 년 뭐 넘게 쌓아올린 나의 노하우가 어떤 좀 훼손당하는 그런 약간
아니, 그럼 그런 모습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서 더 보여드리면 방송 불가 정도가 될 것 같아서, 예.
네. <laughs> 삐.
아, 아쉽네요.
<laughs> 네.
네.
그런 장면을 보고 싶었는데. 예보라는 것도 결국에 슈퍼컴퓨터가 모든 걸 짠 하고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예보관 분들의 노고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될 수 있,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네, 예전에 지금 돌아가신 진기범 예보 국장님께서 하셨던 말씀인데요.
네.
예를 들어서 기계가, 크레인이 건물을 올릴 수 있는 최대 높이를 뭐 이백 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근데 이백삼 층, 이백오 층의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이백 층까지는 기계가 하지만 우리 예보관들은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그런 꼭대기층에서 사투를 벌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슈퍼컴퓨터가 해줄 수 있는 데는 어차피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마지막 마무리는 예보관들이 해야 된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네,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사람이다.
네.
네.
클로징 멘트하고 아까 못다한 싸움 조금 더 하시죠.
조금 이따 하시죠. 네, 네.
예, 그렇죠. 예. 분명히 중부지방이었대요.
남부지방이라니까요.
방송 끝난 후가 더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네. 기상청 예보관님들의 폭풍 토크 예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예보관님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Yes, sir.
예썰!
예썰!